엄마 먹고 싶다.
바가.
고마워. 아, 엄마 먹고 싶다. 고마워. 아, 엄마 먹고 싶다.
아.
괜찮아. 나 먹어. 서준아, 기분도 좋은데 노래 한 곡 부를까?
나비야, 나비야,
나비야가 제일 좋아? 엄마는 김원준의 쇼가 좋은데?
슈,
다시 show 불려줘.
슈,
sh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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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w.
슈, 내 거야.
지금 순간만 있는 거야.
나, 수 있을 거야.
맞아. 난 할 수 있을 거야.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.
더
<laughs> 아니, show!
싫어.
show!
싫어.
show!
예.
음, 발음이 안 좋아서 안 되겠구나. 이거는 뭐야? 내가 만든, <laughs> 내가 만든 쿠키.
쿠키.
너를 위해 구웠지. 자, 아이, 다 먹었네? 다 먹었네? 내가 만든 쿠키 다 먹었잖아. 서준아,
아,
아파트?
네.
시, 시, 시작!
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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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,
트, 아, 아파트, 아파트. <laughs>
아파트, 아파트.
어, 아, 아.
거짓말, 거짓말, 어, 두, 그대,
어, 어.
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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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아, 아.
아,
아, 아.
아, 아,
또 다른 노래 아는 거 있어, 혹시? 아파트 말고 파워 알아, 혹시 파워?
아파트, 아파트, 아파트.
소주 해피 부를 수 있어요?
예, 햇빛 웃고 싶어요. 어더하고 가자요. 제발, 제발, 제발요. 제발,
서준아, 너 가수 안 될 것 같아. 미안해. 좀 뭐가 안 맞아.
네.
<laughs>